혹시 최근에 이런 생각이 들었나요? 나이가 들수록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둘 줄어든다. 요즘 들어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니 마음이 허전하다. 앞으로 남은 시간을 어떻게 의미 있게 보내야 할지 모르겠다. 지금은 혼자라서 외로운 거지 마음 맞는 친구만 있으면 외롭지 않을 텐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을 함께하게 되어 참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런 고민을 함께 나누며 친구보다 더 오래, 더 깊이 우리 곁을 지켜줄 세 가지 보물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가 끝날 때쯤이면 여러분의 마음속에 작은 깨달음의 불씨가 켜질 거라고 믿습니다. 제 이름은 민철환입니다. 78세 평범한 은퇴자의 삶을 살고 있지요. 저도 처음에는 은퇴 후 찾아온 고요함이 낯설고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수년간의 시행착오 끝에 깨달은 세 가지 지혜가 제 삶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오늘은 그 소중한 비밀을 여러분과 나누려 합니다. 제가 50대 중반이었을 때입니다. 어느 날 문득 거울을 보는데 거기 비친 제 모습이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피부나 주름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눈빛에 생기가 없었어요. 마치 그곳에 있는데 없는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대로 가다간 내가 나를 잃어버리겠구나. 그 순간부터 저는 다른 방향으로 눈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친구에게만 의지하는 삶이 아니라 내 안에서 단단함을 찾는 삶으로 말이지요. 그리고 발견한 세 가지 보물이 있습니다. 첫째, 나 자신과 진정한 친구가 되는 것. 둘째, 내 삶에 작지만 확실한 의미를 심는 것. 셋째, 하루하루의 건강한 흐름을 만드는 것. 이 세 가지는 친구가 멀어져도 가족이 떠나도 끝까지 나를 지켜주는 진짜 보물입니다. 먼저 첫 번째 보물, 나 자신과 친구 되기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생각해 보세요. 태어나서 지금까지 단 하루도 빠짐없이 함께한 사람이 누구일까요? 배우자도 자녀도 친구도 아닙니다. 바로 나 자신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잠들기 전까지 밥을 먹을 때도 화장실에 갈 때도 언제나 함께하는 존재는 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정작 자기 자신과는 별로 친하지 않습니다. 이상하지 않나요? 가장 가까운 사람과 가장 소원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셈이니까요. 솔직히 우리 세대는 혼자라는 개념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젊었을 때는 함께가 미덕이었지요. 혼자 밥 먹는 사람은 불쌍한 사람, 혼자 여행 가는 사람은 외로운 사람, 혼자 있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이상한 사람 취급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나이 들어 혼자 있게 되면 마치 인생에 실패한 것 같은 기분이 듭니다. 어쩌다 나 혼자 남았지? 하는 생각이 문득문득 찾아오지요. 특히 퇴직 후에는 그 공허함이 더 커집니다. 매일 아침 출근하던 흐름은 사라지고 전화오는 일도 줄어들고 빈 식탁을 바라보며 한숨 짓는 날이 많아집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60대 초반 아내는 자기 일로 바쁘고 자녀들은 각자의 삶을 살고 친구들은 멀리 살거나 건강이 좋지 않아 만남이 줄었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는데 그 시간이 너무 낯설고 어색했어요. 혼자 있는 것이 불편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텔레비전을 틀어놓고 멍하니 봅니다. 관심도 없는 드라마, 뉴스를 그저 배경음처럼 틀어놓습니다. 휴대전화는 자꾸 손이 갑니다. 아무 의미 없이 메시지창을 열었다 닫았다, 전화할 사람이 있는지 찾아보다 결국 아무도 없다는 사실에 더 우울해집니다. 저도 그런 날들이 많았습니다. 하루 종일 그렇게 시간을 흘려보내고 나면 밤이 되어 이불 속에 누워 내가 뭐하고 사는 건가 하는 허무함이 몰려왔지요. 그러던 어느 날 저는 제 자신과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했습니다. 오늘은 사과가 먹고 싶네. 커피 향을 맡으니 마음이 편안해지네. 화장실 청소를 하니 개운하다. 그러다 보니 아, 나는 이런 걸 좋아했지. 이런 음악을 들으면 기분이 좋아지는구나. 나는 아침보다 오후 햇살이 좋구나 하고 내 안에 잠들어 있던 나 자신이 조금씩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 들었던 말 중에 참 마음에 남는 것이 있습니다. 혼자 있는 법을 모르는 사람은 누구와 함께 있어도 외롭다. 정말 맞는 말입니다. 우리는 누군가와 함께 있을 때 외로움을 이겨낸다고 생각하지만 그건 임시방편일 뿐입니다. 진짜 외로움은 사람이 없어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과의 단절에서 옵니다. 나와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사람들 속에서도 마음은 늘 허기집니다. 진짜 중요한 건 혼자 있어도 웃을 수 있는 마음, 혼자만의 시간을 누릴 줄 아는 여유입니다. 점점 나와 대화를 하니 혼자가 아니라 나와 함께 있는 느낌이 들더군요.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 변화인지 모릅니다. 이 변화 하나로 외로움이 사라지진 않아도 한결 가벼워집니다. 쓸쓸함이 찾아와도 나라는 존재가 나를 지켜주니까요. 그럼 왜 지금부터 이런 연습을 해야 할까요? 사람은 나이 들수록 관계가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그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문제는 관계가 줄어들수록 혼자 있는 시간이 늘어나는데 그 시간을 그저 버티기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즐길 줄 알아야 합니다. 나와 친해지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그것이 늦기 전에 익혀야 할 노후의 가장 중요한 기술입니다. 혼자 밥 먹는 연습, 혼자 걷는 연습, 혼자 웃는 연습. 이것들을 50대부터 아니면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시작해보세요. 가장 긴 시간 동안 함께할 사람은 가족도 친구도 아닙니다. 바로 나 자신입니다. 그날을 모른 채 사는 건 가장 소중한 사람을 외면하며 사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부터라도 나와 친해지는 연습을 시작해보세요. 혼자라는 건 쓸쓸한 게 아니라 가장 깊은 친구와 함께할 수 있는 특권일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얘기 전에 이 오디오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많은 어르신들께 도움이 되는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이제 노년을 지키는 두 번째 보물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그것은 바로 내 삶의 작지만 확실한 의미를 심는 것입니다. 살다 보면 이런 생각이 문득 들 때가 있습니다. 내가 지금 왜 이러고 사는 거지? 내 인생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 특히 50대, 60대에 들어서면 이런 질문이 가슴 깊이 파고듭니다. 젊을 때는 정신없이 바빴습니다. 아이들 학교 보내야지, 회사 일해야지, 대출금 갚아야지. 가끔은 그냥 살아내는 것 자체가 목표였습니다. 아이들도 나를 찾고 회사에서도 나를 찾고 그때는 내가 중심이 될 수 있었죠. 그런데 시간이 흘러 아이들도 다 커서 떠나고 직장에서도 손을 뗄 준비를 하다 보면 삶의 중심을 채웠던 것들이 하나둘씩 빠져나갑니다. 그러면 그때부터 중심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예전에는 눈을 뜨면 출근이었는데 이제는 눈을 떠도 어디 갈 데가 없고 점심을 먹고 나면 그래서 이제 뭐하지? 하는 생각이 밀려옵니다. 동양의 한 현인은 인간은 의미를 먹고 사는 존재다라고 했습니다. 밥만 먹고 옷만 입고 병원만 다닐 수 있다고 해서 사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왜 이것을 하고 있는가? 내가 오늘 왜 존재해야 하는가? 그 질문에 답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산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의미 없는 하루는 시간은 가는데 마음은 텅 비어있는 하루가 됩니다. 반면 의미가 있는 하루는 다릅니다. 그 일이 크든 작든 내가 내 마음을 담은 일이 하루에 하나라도 있다면 그날은 더 이상 흘러간 하루가 아니라 살아낸 하루가 됩니다. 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70대 초반에 들어섰을 때의 일입니다. 퇴직한 지도 오래였고 자녀들도 다 결혼하고 나니 하루하루가 정말 무의미하게 느껴졌습니다. 어느 날 우연히 지역 주민센터 게시판에서 마을 텃밭 가꾸기 동아리 회원 모집이라는 글을 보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내가 무슨 농사를 지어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집에 돌아와 텔레비전 앞에 앉아 있는데 문득 그 포스터가 생각났습니다. 어렸을 때 시골에서 농사 짓던 기억이 났습니다. 다음 날 호기심에 주민센터를 찾아갔죠. 첫날 10명 정도의 동네 어르신들과 함께 작은 텃밭을 배정받았습니다. 제게 돌아온 것은 겨우 3평 남짓한 흙덩이였습니다. 처음에는 막막했습니다. 그런데 옆 텃밭의 할머니가 말을 걸어왔습니다.
여기 처음이세요? 상추부터 심어보세요. 쉽고 빨리 자라서 좋아요.
그렇게 저는 첫 씨앗을 심었습니다. 매일 아침 텃밭에 가서 물을 주고 잡초를 뽑는 일이 제 하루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의무감으로 했지만 조금씩 변화가 생겼습니다. 어제보다 오늘 더 자란 새싹을 보며 미소 짓고 첫 상추를 수확했을 때는 마치 어린아이처럼 기뻤습니다. 제가 기른 채소를 이웃과 나누면서 새로운 관계가 형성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 방울토마토가 참 잘 자랐네요. 좀 가져가세요.
고추가 많이 열렸는데 혼자 다 못 먹어요.
이런 대화가 오가며 우리는 서로의 삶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특히 손주들도 어느 정도 커서 대화가 점점 줄어들고 있었는데 주말마다 찾아와
할아버지, 오늘은 뭐가 열렸어요?
하고 물을 때면 제 가슴이 따뜻해졌습니다. 아이들에게 토마토 따는 법을 알려주고 고구마가 자라는 과정을 설명해주는 시간이 하루 중 가장 행복한 순간이 되었습니다. 그때부터 제 하루는 달라졌습니다. 일주일 중 텃밭에 가는 날이 제 인생에서 가장 활기찬 날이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아침에 눈 떠서 오늘 뭐하지? 고민했는데 이제는 오늘 고추에 물을 좀 더 줘야겠다 하고 기대하게 되었지요. 날씨도 한 번씩 확인해야 하고 요즘 좋은 퇴비는 어떤 건지, 색다른 모종은 뭐가 있는지 나름대로 공부도 하게 되었답니다. 작은 의미 하나가 삶 전체를 바꾸는 힘, 그것을 저는 이 텃밭을 통해 몸으로 느꼈습니다. 의미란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것을 하려고 내가 오늘 눈을 떴다라고 말할 수 있는 무언가, 아주 작은 것이라도 내 하루에 불을 밝혀주는 조그마한 불씨 같은 것, 그것이 바로 의미입니다. 어떤 분은 트로트 가수 콘서트를 통해 의미를 찾습니다. 또 어떤 분은 반려동물 한 마리를 키우며 얘 밥 챙기려면 내가 오래 살아야지 하고 다짐하십니다. 그게 전부입니다. 작아도 좋습니다. 그 작은 불씨 하나가 노후의 허전한 바람을 이겨내는 등불이 됩니다. 이제 세 번째 보물로 넘어가 볼까요? 그것은 바로 작지만 꾸준한 흐름입니다. 퇴직하고 나서 가장 크게 느끼는 것은 바로 시간이 나를 반기지 않는다는 느낌입니다. 시간이 많아졌는데도 마음이 점점 무거워지고 허전해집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시간을 쓰는 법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젊을 때는 회사가 인생의 흐름이었습니다. 생각해보면 젊을 때는 우리 삶의 흐름을 대부분 회사가 만들어줬습니다. 아침 6시 기상, 7시 30분 출근길, 9시 회의, 12시 점심시간, 6시 퇴근. 야근과 회식까지 그야말로 빽빽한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퇴직하고 나니 그 모든 것이 사라졌습니다. 처음에는 좋았습니다. 드디어 자유다. 시계도 안 보고 자고 점심도 3시에 먹고 늦게까지 TV도 보고 누워있다가 책도 읽고. 그런데 그 자유가 한 달을 넘기지 못했습니다. 자유가 나태로, 나태가 무력감으로 변했습니다. 어느 순간부터 기상시간이 점점 늦어지고 밥은 대충 때우게 되고 샤워는 이틀에 한 번씩 미루게 되었습니다. 뭐 어차피 나 혼잔데.
라는 말이 입에 붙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무서운 나태의 터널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퇴직 직후 한동안은 정말 행복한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두 달쯤 지나자 몸도 마음도 느슨해지고 정신도 흐릿해졌습니다. 그래서 깨달았습니다. 흐름 없는 삶은 결국 나를 무너뜨리는구나. 그래서 저는 하루 계획을 만들었습니다. 하루아침에 확 바꾸기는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작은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휴대전화 메모장에 적었습니다. 나중에는 노트 한 권을 만들어 써보기 시작했습니다. 아침 7시 기상, 8시 아침 식사와 신문 읽기, 10시 텃밭 물주기, 오후 2시 책 읽기, 오후 5시 친구에게 전화 한 통하기, 밤 9시 스트레칭하고 잠자리 준비하기. 이것을 지켜야 출근 도장 찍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물론 처음부터 잘 되지는 않았습니다. 하루는 빼먹고 이틀은 까먹고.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이 하루 계획이 저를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하루 계획이 제 일상에 숨을 불어넣었습니다. 아침 7시에 일어나면 창문을 열고 공기를 맡습니다. 새소리, 냄새, 햇살. 그 순간 아, 내가 또 하루를 시작하는구나 싶습니다. 산책을 하며 골목의 변화를 느낍니다. 어제까지 없던 꽃이 피고 이웃집 강아지가 새 옷을 입고 나왔더라고요. 독일의 철학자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삶이 우리에게 던지는 혼돈을 이겨내려면 우리 안에 춤추는 별이 있어야 한다. 그 춤추는 별이 무엇일까요? 저는 그것이 바로 하루를 견디게 하는 작고 반복되는 하루 계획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루 계획이 있는 사람은 하루가 허투루 흘러가지 않습니다. 하루 계획은 우리 마음의 흐름을 만들고 그 흐름은 다시 삶의 음악을 만들어냅니다. 일상 속 작은 흐름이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제가 하루 계획 중 하나로 하루에 전화 한 통하기를 넣어놨습니다. 처음에는 친구에게, 형님에게, 동생에게, 자식에게 안부만 물으려는 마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전화가 점점 대화가 되고 관계가 되고 위로가 되었습니다. 형님, 오늘 뭐 드셨어요? 야, 너 어제 그 약 먹고 괜찮았냐? 이 몇 마디가 하루를 바꿉니다. 매일 이어지는 흐름이 관계를 이어주는 실이 됩니다. 하루 계획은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내 존재의 중심을 붙잡아주는 닻과 같습니다. 매일이 그냥 흘러가지 않게 닻으로 고정하여 나의 계획을 지키기 시작하니 더 나은 계획을 세우고 싶어지더라고요. 올해는 방송통신대학교라는 재택에서 컴퓨터로 공부할 수 있는 대학에 진학하기 위해 계획을 세우고 있답니다.
이렇게 하루 계획은 소소하게 시작하지만 목표를 세우기도 하고 더 큰 계획을 세울 수 있다는 점에서 꼭 실천해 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노년기를 단단하게 지켜주는 세 가지 보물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나 자신과 친구 되기, 삶의 작은 의미 심기, 그리고 꾸준한 흐름과 하루 계획 만들기. 이 세 가지는 모두 우리 내면에서 시작됩니다. 노년의 삶에서 이 세 가지 보물을 찾는 과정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제 경험을 통해 좀 더 깊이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 사회는 종종 나이 듦을 상실의 관점에서 바라봅니다. 젊음을 잃었다, 일을 잃었다, 건강을 잃었다. 하지만 실상은 어떨까요? 노년기는 새로운 자아를 발견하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일본의 시인 마츠오 바쇼는 나이 들어보니 하늘의 색이 더 깊어 보인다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이 노년의 지혜입니다. 삶을 살다 보면 시간의 속도가 변하는 것을 느낍니다. 젊을 때는 시간이 천천히 가는 것 같다가 중년이 되면 갑자기 빨라지고 노년에 접어들면 더욱 빨라지는 듯 합니다. 세월이 화살 같다라는 말을 실감하게 됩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사실을 아십니까? 심리학자들에 따르면 의미 있는 경험을 할 때 우리는 시간을 더 천천히, 더 풍부하게 느낀다고 합니다. 한 연구에서는 새로운 경험을 많이 하는 노인들이 시간이 빨리 지나간다고 느끼는 경향이 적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매일 같은 일의 반복은 그만큼 시간을 더 빠르게 지나가게 만듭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삶의 의미를 찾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의미 있는 삶은 시간을 되찾는 일이기도 합니다. 세 가지 보물 중에서도 특히 마지막 보물인 흐름에 대해 좀 더 깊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몸은 본래 흐름의 존재입니다. 심장 박동, 호흡, 수면 주기. 이 모든 것이 흐름입니다. 그런데 현대 생활은 이 자연스러운 흐름을 무시하게 만듭니다. 밤낮 없이 불을 밝히고 계절에 상관없이 같은 음식을 먹고 몸이 쉬어야 할 때도 무리하게 활동합니다. 노년기는 이런 인위적인 흐름에서 벗어나 자연의 흐름, 내 몸의 흐름을 되찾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일출과 함께 일어나 일몰과 함께 쉬는 것, 계절의 변화를 느끼며 그에 맞는 음식을 먹는 것, 졸릴 때 눈을 붙이고 활력이 있을 때 활동하는 것. 이런 자연스러운 흐름으로 돌아가는 것이야말로 노년의 지혜입니다. 한 번은 제가 텃밭에서 일하다가 문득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식물은 서두르지 않습니다. 씨앗은 자기 때가 되면 싹을 틔우고 새싹은 자기 속도로 자라며 열매는 때가 되면 익습니다. 그 과정을 서두를 수도 늦출 수도 없습니다. 그저 지켜보고 기다릴 뿐입니다. 인생을 서두르지 마라. 당신은 도착해야 할 곳에 정확히 제 시간에 도착할 것이다. 인도의 현자 람다스의 이 말이 텃밭에서 일하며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우리의 삶도 그렇지 않을까요? 각자의 시간, 각자의 흐름이 있는 것이지요. 노년기에는 특히 내 속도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남과 비교하여 조급해하거나 초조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내 몸이 편안한 속도, 내 마음이 평화로운 흐름을 찾아 그대로 살아가면 됩니다. 그것이 바로 자연스러운 삶의 방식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보물이 서로 어떻게 연결되는지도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나 자신과 친구가 되면 내 안에서 작은 의미를 발견하기가 쉬워집니다. 그리고 그 의미를 매일의 흐름 속에서 실천할 때 삶은 비로소 충만해집니다. 노년의 시간을 어떻게 보낼 것인가는 전적으로 우리의 선택입니다. 누군가는 이 시간을 인생의 황혼기라고 부르지만 저는 감히 제2의 봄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봄은 새로운 시작의 계절이 아닙니까? 노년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새로운 나를 발견하고 새로운 의미를 찾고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가는 시간입니다. 제 친구 중에 75살에 처음으로 붓글씨를 배우기 시작한 분이 계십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취미로 시작했는데 이제는 동네 문화센터에서 강의까지 하십니다. 또 다른 친구는 80살이 넘어 인터넷 블로그를 시작해서 자신의 인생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분들에게 노년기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인생에는 끝이 없다. 그저 새로운 장이 계속해서 열릴 뿐이다. 스웨덴의 소설가 셀마 라게를레프의 이 말이 노년의 진실을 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자신을 너무 서두르지 말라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세 가지 보물을 하루아침에 다 찾으려 하지 마세요. 식물이 자라듯 우리의 내면도 천천히 자랍니다. 오늘은 나 자신과 친구가 되는 연습을, 내일은 작은 의미를 찾는 시도를, 모레는 하나의 흐름을 만드는 실험을, 이렇게 하나씩 천천히 시작해보세요. 그러다 보면 어느 날 문득 깨닫게 될 것입니다. 아, 내 삶이 달라졌구나. 그 순간이 바로 노년을 지키는 보물을 찾은 순간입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라도 주었기를 바랍니다. 노년은 외로움과 상실의 시간이 아니라 깊은 자아와 만나고 진정한 의미를 발견하고 자연스러운 흐름을 회복하는 축복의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여정에 여러분 모두의 건강과 평안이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번 오디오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이 발견한 노년의 보물이 있다면 댓글로 나눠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희망과 용기를 줄 수 있을 테니까요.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하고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